안녕하세요. 밤이 깊어질수록 감성이 풍성해지는 시간. 싱하에프엠의 디제이 존 싱하입니다. 달콤한 사연들 사이로 때로는 현실적인 고민도, 때로는 가슴 저릿한 진심도 느껴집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 바로 천사데이를 맞아 여러분의 사연함이 사랑으로 가득 찼네요. 자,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저는 서울에서 인사팀에 근무 중인 직장인입니다. 얼마 전 회사에 새로운 입사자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교육을 위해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녀를 본 순간 제 세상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말로만 듣던 첫눈에 반한다는 걸 제가 겪을 줄은 몰랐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회사 동료에게 어떻게 하면 그녀와 친해질 수 있을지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시간 내서 등산이라도 같이 가봐 그러더군요. 용기를 내서 조심스럽게 권유했지만 그녀는 등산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하, 제 짝사랑은 이렇게 시작도 전에 끝나는 걸까요? 디제이 존싱아, 그녀와 친해질 수 있는 기막힌 아이디어를 부탁드립니다. 신청곡은 첫눈에 반했지만 아직은 너무 가까운 듯 먼 그녀, 카더가든의 가까운 듯 먼 그대여 신청합니다.
저 달빛에 그려지는 그대의 미소를 간직해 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 또 찬 바람이 불어와 그대의 맘을 뒤흔들면 포근한 저 바람 되어 안아줄게. 그대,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 그댈 또 그려보네.
아, 밤하늘 별들이 되어 밤하늘에 놓인 별들 그대의 모습과 같아서 홀로 그댈 생각하며 오늘도 늦은 잠 이뤄요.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 어, 그댈 또 그려보네. 어, 밤하늘 별들이 되어 매일 꿈속에서도 준비한 말들을 이젠 해야 할 것 같은데 말처럼 되질 않아. 오늘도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네. 어.
네, 우리 사연자님. 등산이 안 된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요즘 연애 공식의 등산은 음, 물론 건강엔 좋습니다만 첫 만남부터 서로 땀을 흘리고 힘든 모습을 보여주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생각해봤는데요. 제 추천은 하루 만에 친밀도 삼백 퍼센트 상승 보장하는 놀이공원입니다. 롤러코스터 타면서 비명도 지르고 그러다 손도 잡고 퍼레이드 구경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진도 찍고요. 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일단 직진하세요.
다음 사연입니다. 저는 얼마 전 연락을 시작하게 된 이상형인 그녀와 드디어 첫 데이트를 하게 됐습니다. 조금은 뜬금없는 장소였지만 그곳 에버랜드였습니다. 그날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전 그 전날부터 잠도 못 이뤄서 새벽 러닝에 세차까지 하고 잠 한숨 못 자고 에버랜드로 출발했는데요. 같이 사진도 찍고 놀이기구도 타고 퍼레이드도 보고 하루 종일 웃고 떠들며 정말 제 짝을 찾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드디어 매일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매일 새벽까지 전화를 하면서 본격적인 썸을 타게 됐는데요. 그녀에게는 이른바 위장 남사친이라는 복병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조금 신경이 쓰였지만 사랑은 쟁취하는 거라 했죠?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더 빠르게, 더 솔직하게 브레이크가 고장난 팔 톤 트럭처럼 연락한 지 한 달 만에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서 이 행복을 나누고 싶어 사연 보냅니다. 디제이님, 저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요? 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런 분들 보면 제가 다 속이 시원해져요. 위장 남사친이 아무리 기를 써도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직진해야죠. 아주 멋진 한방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랑은 때로는 용기 있는 고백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자, 이 기세를 이어받아 다음 곡은 사연자님의 신청곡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오랜 시간 쌓아온 진심이 폭발하는 순간도 있죠.
Yeah, yeah, yeah. Ay, yeah. 창문을 열고 설렘은 내음을 만끽하고 yeah. 달빛을 훔쳐 너와 나 달아날 준비하고 Ay. No break, we're gonna slide till the morning. 걱정은 밤 말아먹어, don't worry. 핸들이 고장나네, don't try for me. No break, don't care about nothing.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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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Let's go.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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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Yeah, 효 오래간만이야. 차에 틀어놓지 검정 치마. uh-huh. 택시 보내, 버스 보내. 우린 적정 속도보다 느리게 걷보기 on it on that playlist. 감옥 같은 도시 속의 더 팰리스. 지나 경부고속도로 타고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 핸들을 꺾으며 sailing. 경적은 정적 확장 공사 중이지 마음이면 좋아. What do we live for? 거울 내리고 대충 바르는 립스틱 너 오늘따라 유난히 이뻐. Ring ring 울리는 phone enough. 못다한 이야기들로 fun enough. 공기 맑다 뚜껑 탈까 우리처럼 뜨거워지고 있는 머플러. Yeah.
No break, we're gonna slide till the morning. 걱정은 반말 아무것도 don't worry. 핸들이 고장나네, don't try for me. No break, don't care about nothing.
Yeah. 머리 위로 쏟아지는 은하수로 take a shower. 봄바람은 기분 좋게 차가워. 사뿐하게 노면을 딛는 타이어로 도로 위에서는 너와 나의 사연. 차창에 미끄러지는 가로등 불빛 담아 반짝반짝거리는 네 눈빛 너무 기뻐서 흠칫. 넌 왜냐고 묻지만 난 말없이 웃자. 기어 변속 뻥 뚫린 길 악셀을 지그시 밟으면서 알피엠 따라 올라가는 심장의 비피엠 두근두근 긴장의 연속. 여기서 차 잠깐 댈게. 코를 스치는 바다 냄새. 저기 봐 수평선을 뚫고 나오는 해를 나 뒤에서 꼭 끌어안아 너의 어깨를.
No break, we're gonna slide till the morning. 걱정은 반말 아무것도 don't worry. 핸들이 고장나네, don't try for me. No break, don't care about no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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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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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break, don't care about nothing. Yeah.
네, 크러쉬의 No Brake 들으셨습니다. 오늘 천사데이 사랑특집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방금 그 사연처럼 사랑에 있어서 때로는 거침없이 직진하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사연은 어쩌면 이 라디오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특히 이 사연을 보낸 분의 소중한 한 사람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긴장 반 설렘 반의 마음으로 이 사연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제이님. 저는 사내연애로 여자친구와 사귄 지 일 년이 조금 넘은 커플입니다. 이 일 년 동안 우리는 함께 웃고 울고 수많은 순간을 함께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걸요. 하지만 요즘 프로포즈는 명품백, 반지, 호텔, 이른바 삼박자가 맞아야 한다는 얘기가 많더군요. 솔직히 저는 그렇게 화려하게 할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 마음을 알고 있는 그녀는 그런 건 필요 없다고, 진심이면 충분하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전 더 오히려 치밀하게 준비했죠. 사촌동생에게 부탁해 라디오 방송 이벤트를 계획했고, 그리고 작은 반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끝나면 저는 그녀를 향해 말할 겁니다. 하, 제가 수많은 사연들을 읽어봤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진짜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정말 진심은 결국 이렇게 가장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이 라디오를 듣고 있을 세민 언니, 아마 지금쯤 언니 옆에 있는 우리 형이 무언가 언니에게 아주 중요한 말을 할 것 같아요. 민성이 형의 온 마음을 다한 고백, 지금 언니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민성이 형님의 바람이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감동적인 순간을 빛내줄 마지막 곡 띄워드립니다. 바로 피에이치원의 인생영화입니다.
I'm looking back on my old days. 모든 걸 아는 줄만 알았던 때. 내 마음대로 living my life how I wanted to. Yeah. 너무 철없게. Shortcuts are easy. 시간 낭비는 내 취미. 큰 꿈은 했어도 힘든 건 싫어. 무작정 또 빌어. 너무 어렸네. They say life is like a movie without a story.
정해진 게 하나 없지만 That's I said God, I need answers. I've been praying like a mantis. 때론 후회할 뻔했어. 매번 내 기도를 회피. 답답한 맘에 매일같이 숨을 고르네. 이제 곧 보게 될 기적들을 난 모른 채. 만약에 단 하루라도 내게 힘이 주어진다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볼 거야. 보고 또 봤던 인생 영화처럼. Yeah, okay, look, time's passed and I can't believe it. 상상으로만 했던 많은 일이 두 눈앞에 마치 티비처럼 생생하게 잡혀 쓰리디. All around the world you can see me. 세탁해서 버신 부모님의 돈 아버지 손처럼 몇십 배는 불었고 무대 위에서 나를 보는 수많은 팬들 so beautiful. 좀 미쳤어 내 삶은 누가 뭐래도. They say life is like a movie without a story. 정해진 게 하나 없지만 That's I said God, I need answers. I've been praying like a mantis. 때론 후회할 뻔했어. 매번 내 기도를 회피. 돌이켜보니 모든 것은 다 이유가 있었네. I thank you God that I'm still alive. 만약에 단 하루라도 내게 힘이 주어진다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볼 거야. 보고 또 봤던 인생 영화처럼.
지나온 매 순간들이 다 잊을 수 없는 장면들처럼 때론 눈물이 번져도 삶의 끝엔 웃을래.
만약에 단 하루라도 내게 힘이 주어진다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볼 거야. 보고 또 봤던 인생 영화처럼.